소중한 추억의 맛. 꽈배기가 맛있다는 꽈배기 브라더스를 찾았다. 안으로 들어가니 직원들이 열심히 꽈배기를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팥소가 듬뿍 들어간 단팥 도넛까지 열심히 만드는 모습. 다 만들어진 꽈배기와 도넛은 이렇게 튀김기에 튀겨진다. 뽀얗게 튀겨진 꽈배기는 다시 건조대에서 식혀준다고 한다. 나도 부채질 받고 싶다. 설탕과 콩고물 그리고 시나몬 가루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한다. 우리는 자리로 가져와 꽈배기를 먹어보기로 했다. 찹쌀 도넛을 맛있게 먹는 친구의 모습. 이번엔 인기라는 치즈볼을 주문해보았다. 쭉쭉 늘어나는 치즈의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다. 치즈볼의 영혼까지 먹을 듯한 친구의 모습을 지그시 바라보았다. 핫도그를 주문하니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주신다. 한쪽에는 다양한 소스가 준비되어 있어 내 취향대로 마음껏 뿌려 먹었다. 큼지막한 소세지가 맛있었던 핫도그도 참 잘하는 집을 잘 찾아왔다. 오늘도 꽈배기 브라더스는 열심히 꽈배기를 튀긴다.